네, 시작합니다. 주니어 리딩튜터 2권이에요. 아이코. 자, 2권의 섹션 5의 2번 질문 해볼게요. Some Chinese people are superstitious. Superstitious. 이렇게 OUS로 끝나면 형용사야. 그럼 무슨 뜻이야? 미신을 믿는 뭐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어떤 중국 사람들은 미신을 믿는다라는 거야. About the seventh month of the lunar calendar. Lunar calendar 하면은 음력이야. 음력 7월에 대해서 미신을 믿는데 they believe, 그들은 믿습니다. That 명사절이 생략됐네. 목적어 자리에 와서 the gate to the world of dead. The 형용사 하면 복수명사니까 the dead 하면 죽은 사람들이지. 죽은 사람들의 세상에 이제 세상으로 그쵸? 죽은 사람들의 세계로 가는 문이 opens, 열린대. 그때 at that time. That means, 그것은 의미합니다. The spirits of the dead can return to earth. 죽은 사람들의 영혼이 이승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야. So they call the seventh month the ghost month. 그래서 그들은 중국 사람들이겠지? 중국 사람들은 부릅니다. 7월을 뭐라고 불러? 귀신의 달이라고 부른다라는 거야. During this time, during은 전치사로 동안이지. 이 기간 동안에 Chinese people worry that bad things will happen. 뭐를 걱정하냐 하면 중국 사람들은 나쁜 일이 생길 것을 걱정합니다 라는 거야. So they do not move into a new house or get married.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새로운 집으로, 여기서 move 움직이다 하면 안 돼. 이사한다로 해석합시다. 이사를 하지 않거나 get married 결혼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Some people make lots of food for the ghost. 몇몇 사람들은 귀신을 위해서 많은 음식을 만든대요. Others, 다른 사람들은 burn paper money. 자, paper money니까 여기선 지폐야. 지폐를 태운대요. To give the ghost comfort. 뭐 하기 위해? 귀신들에게 comfort 무슨 뜻? 뭐 위안 이런 뜻이야. 위안, 위로, 안락 이런 뜻이야. They even have a special ghost festival on the 15th day of the month. 그 달에 15일에 자, even 심지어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심지어 귀신 축제도 연대요. On that day, 그날 people put paper lights on rivers. 사람들이 그 종이 등을 강에 놓는데 뭐 하기 위해? To help the ghost find their way back home. 귀신들이 자기 길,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는 것을 돕기 위해라고 합니다. 됐죠? 이동합니다. 1번 제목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이라고 나왔어요. 첫 번째, 새로운 세계로의 문, 이 얘기야? 이 얘기 아니죠? 2번 Why people believe in God. 사람들이 귀신을 믿는 이유? 뭐 이런 거 아니지. 3번 Monthly tradition in China. 중국의 월별 tradition, 전통에 대한 얘기가 아니야. 무슨 얘기했어? 귀신의 달 얘기해서 나쁜 일 안 생기도록 여러 행동을 하잖아, 중국인들이. 자, 그래서 정답 4번. Be careful during the ghost month. 7월에는 조심하세요가 맞겠지. A lesson from Chinese superstition. 무슨 뜻이야? 교훈인데 뭐로부터 교훈? 중국 미신. 이거 앞에 나왔을 땐 형용사고 이건 명사가 되는 거지. 미신. 오케이. 자, 그 다음 문장이 들어갈 위치로 가장 알맞은 것은 일단 instead에 주목해 볼게요. instead, 대신에 이런 뜻인데 얘는 앞에 부정적인 내용, 뭐 이제 부정어, not이나 never나 부정적인 내용이 올 가능성이 많아. 그리고 문장을 해석해 보면 대신에 그들은 그들 가리키는 게 있어야 될 거고 try to make the ghost happy, ghost를 행복하게 만들려고 했대. 자, 그럼 보면 자, 여기 볼게요. Not 부정문 들어갔지? 그럼 여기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거야. 그리고 지금 뒤에 내용을 보면은 행복하게 대신에 만들려고 노력했잖아. 그거에 대한 예시가 나오는 거지. 음식도 만들고 귀신을 위해서. 됐죠? 정답 2번. 다음 중국인들이 음력 7월을 귀신의 달이라고 부르는 이유. 그럼 아까 나왔잖아. 그럼 귀신의 달 찾아봅시다. 어디 나와 있어? 자, 귀신의 달. 여기 나왔잖아. 귀신의 달이라고 부르는데. 그럼 앞에 문장 보면 되겠지. 그럼 요 문장이 되겠지. 맞나요? 해석하면 뭐야? 죽은 사람들의 영혼이 이승으로 돌아온다는 걸 의미하는 거야. 자, 그래서 4번. 다음 4번 볼게요. Ghost Festival에서 종이등을 띄우는 이유. 자, 종이등 나왔었지, 아까. 종이등 어디 있었지? 네, 여기 있었잖아. 종이등을 띄운대요. 뭐 하기 위해? 그럼 이 부분 하면 되겠네. 왜 그랬냐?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럼 해석해보면 To help the ghosts find their way back home. 귀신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는 거 돕기 위해서가 되겠죠. 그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why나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to부정사 뭐지? 목적. 그 부분을 잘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지. 어쨌든 좋습니다. 자, 이상 마무리할게요.